풀뿌리 자치대상 자랑스런 충청인상 의정발전부문 대상 논산시의회 의장 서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원 의장은 소신 있는 의정 구현과 또 시민과 함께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의정 구현으로 풀뿌리 지방자치를 실현하는 데 큰 공헌을 했습니다. 오늘 응원 부대도 엄청나게 오셨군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 이제 전달해 주시고요. 함께 기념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의정발전부문 대상 논산시의회 서원 의장이 수상을 하셨고요. 지금 기념사진 촬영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네, 정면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활짝 한번 웃어주십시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서원 의장님의 소감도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대단한 대단한 네, <laughs> 응원단을 같이 왔어요.
우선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젊은 정치인 저에게 이렇게 풀뿌리 자치 대상이라는 큰 상을 주신 거는 앞으로도 올바른 정치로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보답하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앞으로 돌아가서 저는 논산시의회 의장이기 때문에 우리 논산 시민들께 바른 정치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